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감독 올레 군나르 솔샤르에 대한 비난 여론이 굉장히 과열되고 있습니다. 바로 지난주 주말에 있었던 경기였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자신들의 노스웨스트 더비 상대팀이자 오랜 라이벌팀으로 손꼽히는 리버풀과의 경기를 맞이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경기는 라이벌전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할 정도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리버풀에게 완전히 유린당하는 경기를 펼쳤고 무려 오 대 영이라는 정말 말문이 턱 막히는 기가 막힌 스코어로 역대급 올드 트래포드 참사를 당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팀의 최고 스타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리버풀의 유망주 커티스 존스를 걷어차버리는 광역 어그로를 시전하면서 솔샤르 감독한테 가야 할 비난을 일부 끌어다주는 역할을 해내긴 했지만 결국에는 솔샤르 감독 역시 오 대 영이라는 스코어에 대한 비난과 책임을 피할 수 없게 되었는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번 경기 패배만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닌 최근 프리미어리그 네 경기에서 일 무 삼 패라는 최악의 성적을 거두면서 팀 분위기는 거의 나락까지 떨어질 지경인데요. 이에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 지부에서는 지난 시즌 인터밀란을 우승시킨 뒤 팀을 떠난 감독 안토니오 콘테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부임설을 주장하면서 솔샤르 감독이 콘테 감독으로 교체될 것이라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솔샤르 감독의 입지가 사실상 팀에서 거의 끝났다는 이야기들도 흘러나오고 있는데 영국의 스카이스포츠에서는 오히려 올레 군나르 솔샤르 감독이 결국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남을 것으로 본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올레 군나르 솔샤르가 리버풀에 큰 패배를 당했음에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직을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 구단 내부에서는 이번 경기 결과가 모두에게 몹시 실망스럽고 고통스러웠지만 당장의 초점은 최근 프리미어리그 네 경기에서 승점 일 점을 따낸 뒤 팀을 개선하는 것에 맞춰져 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다음 프리미어리그 두 경기는 스카이스포츠에서 생중계되는 토트넘 핫스퍼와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로 다음 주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아탈란타와 맞붙는다. 그러나 부진한 성적과 엄청난 외부 추측에도 불구하고 클럽 내부에서는 솔샤르 감독이 현 시점에서 감독직을 위협받고 있다는 것에 대한 어떠한 암시도 없다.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는 안토니오 콘테 전 첼시 감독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감독 교체를 놓고 접촉했다고 보도했다. 하지만 당사자들 간 실제 접촉은 없었던 것으로 스카이스포츠 뉴스에서는 파악하고 있다. 솔샤르는 리버풀과의 홈경기에서 오 대 영으로 패한 것에 대해 맨유 감독으로서 가장 어두운 날이라고 평가했다. 그러나 이 노르웨이 감독은 그가 여전히 팀을 이끌 적임자인지에 대한 질문을 받은 이후 구단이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그는 나는 나 자신을 믿는다. 클럽에서 내가 원하는 것에 가까워지고 있다. 하지만 나는 강해져야 하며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이 우리가 해온 것을 믿는다 라고 말했다. 라면서 솔샤르 감독 본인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직을 내려놓을 생각이 없지만 구단 내부에서도 솔샤르 감독을 당장 내보낼 생각은 없다고 스카이스포츠에서 발표했습니다. 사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정말 대단한 감독인 것도 맞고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우승을 차지했던 현재 놀고 있는 감독 매불 중에서 최상급 자원임에는 틀림없지만 아무래도 그 시점이 토트넘 핫스퍼와 맨체스터 시티라는 강력한 라이벌 팀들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수뇌부 입장에서는 지금 이 시점에 변화를 주기에는 부담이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아무리 큰 경기를 앞둔 시점에서 변화가 두렵다고 할지라도 이전 경기에서 오 대 영으로 패배할 만큼 바닥으로 떨어진 선수단의 사기를 가지고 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라는 강한 팀들을 상대하는 것은 그건 역시도 굉장히 무리수라는 생각이 들고, 현재 프리미어리그 칠 위에 머무르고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입장에서는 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에게 패배할 경우 중위권 아래로도 떨어질 수 있는, 정말 그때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완전한 헬 게이트가 열리는 결말을 맞이하게 될 텐데, 어쨌든 일단 Son Heung-Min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는 솔샤르의 맨유를 만나게 될 것이 현재로선 거의 유력해 보입니다. 야, 누누 산투 감독과 올레 군나르 솔샤르 감독의 대결, 정말 여러가지 의미로 빅매치라고 할 수 있는 굉장히 재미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샤르 감독의 상황이 계속해서 급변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영상 이후 새로운 국면이 찾아온다면 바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